되고파 너의 오빠.
자, 힙합의 전사들.
되고파 너의 오빠 널 갖고 말 거야.
야. Come on. 자, 모두 모두 오른손 들고 위로 아래로 put your hands up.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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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ome on. 이제 달라지나 봅니다.
오늘부터 너랑 나랑 1일이다. 우와!
자, 박수로 갈게요. 박수. Hey. 후. 쭉. 자, 잘한다.
현관문을 열고 나가면
자, 박수 가요. Come on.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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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 신나게.
뭐 하나 물어볼게. 꿈에서도 너가 둥둥 떠다닐 것 같아.
잘한다.
멋진 남자 되고파 피트니스 끄는 것 같아. 연애가 처음이라 내가 긴장할 것 같아. 너가 나의 모든 의문점에 대한 정답인 것 같아. 궁금한 게 있는데 어떻게 그리 예뻐? 신호등만 건너면 맛있는 가게 있어. 이 너를 많이 닮아. 너에게 가는 길은 꽃길이 되고 보일 듯 만 보인다면 온몸이 간지 간지 두근두근. 이 기분은 뭐야 어떡해. 뭐야 어떡해.
Nice.
Nice. Nice. 오늘 하루도 아주 즐거웠어요. 다음 데이트도 빨리 했으면 좋겠어요. 집 데려다주는 길이 너무도 짧아요. 매일 이 시간에 또 만나요.
자, 박수. 우후. 자, 다 같이 멋지다 시작. 한 번 더. 한 번 더. 자, 박수.
Well, you done done me and you bet I felt it. I tried to beat you.
네, 박수 보내.